안녕하세요. RED 주식회사의 박찬욱 이사입니다. 저희 RED 주식회사는 글로벌 전력전자 전문기업 액션파워의 공식 국내 총판을 맡고 있습니다. 액션파워는 삼십 년 이상 축적된 전력전자 전문 기술을 바탕으로 첨단 전원 공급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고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. 이번 전시회에서 액션파워의 핵심 제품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선보이는 제품은 에이씨 모듈형 Grid Simulator입니다. 삼상 전압의 크기, 주파수, 위상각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어 계통 연계 시험부터 전력 품질 시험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뛰어난 성능의 DC 모듈형 power supply입니다. 소스 load 전환이 자유로워 배터리 시뮬레이터나 전력 회생이 가능한 active DC load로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이씨와 디씨가 통합된 양방향 power supply 믹스 시리즈입니다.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하나의 본체에서 에이씨와 DC 파워 모듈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. 액션파워의 제품은 글로벌 시장에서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미국의 핵융합 전문기업 제너럴 아토믹스, 독일의 글로벌 인증기관 티유비를 비롯해 국내에서는 케이티알, 한국전기연구원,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, 그리고 에스케이 등 주요 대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기업과 기관들이 액션파워를 신뢰하고 선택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액션파워와 RED는 검증된 기술력과 변함없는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께 가장 최적화된 전력 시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